하이큐를 보는 맛 중 한 가지는 카게야마와 히나타의 괴짜 속공을 본 상대팀의 반응을 보는 관전 포인트도 있습니다. 뭔가 이 가슴속부터 끓어오르는 통쾌함 같은 것이 있는데 처음에 히나타를 키가 작다고 무시하다가 놀라는 각 학교들의 반응을 살펴보겠습니다. 먼저 일기 연습 경기에서 아오바 조사이의 반응입니다. 중학교 때 카게야마와 함께 상당한 강호 중에 속해 있던 킨다이치의 표정이 일품입니다.
今ここだ。
이러한 반응은 네코마도 마찬가지인데 히나타와 같은 학년인 이누오카 역시 나쁜 의도는 아니었지만 미들 블로커로서 히나타를 의심하였고 결국 이 괴짜 속공을 본 뒤 이런 반응을 보입니다.
すげえ速え。何？
あんなとこから速攻？
なんだありゃ、トス見てねえじゃねえか。
그러나 역시 히나타에 대한 감동이 피어오르는 건 인터하이 때부터라고 할 수 있습니다. 미야기 탑 블록팀이라고 할 수 있는 다테군과의 경기에서 이 카게야마의 대사와 어우러지는 괴짜 속공의 장면은 사이다 한 모금이었습니다.
どんなに神経尖らしてもリードブロックじゃ追いつけねえよ。
또한 이 괴짜 속공은 이 기 여름 합숙을 통해 한층 더 강해지게 되고 봄고 예선에서 이 미터 햐쿠자와 싸우는 과정에서 히나타의 모습에 모두가 열광하게 됩니다.
の時は君はボールだけを追えばいいです。
ボールだけ。
미야기 봄고 결승에서 마저 상대 차기 에이스 츠토무 또한 시라부를 당황하게 만드는 괴짜 속공은
待て、ツトム。カラスのセッターは今ここへ。ツーアタックはない。見極め。もういる。
히나타와 카게야마의 전매 특허이자 이 상대팀 반응을 보는 맛이 쏠쏠한 하이큐의 재미 요소 중 하나입니다.
よし、乱した。
はあ。